네, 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어, 딱따구리라는 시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 시를 읽고 또 지금 제가 사역 현장에서 겪는 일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 부탁드리려고 이 시를 소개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날 쓴 시입니다. 이천십오 년 그때는 제가 숲에서 육 년 동안 살던 마지막 해이네요. 에, 그래서 저는 그 숲 속에서 새들이라든지 풀이라든지 많은 것들을 어, 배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때 어느 날 높은 그 나무에 이 딱따구리가 그 나무를 쪼는 모습, 그 소리를 듣고 어, 글을 썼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딱따구리. 손이 없어 긁지도 못했지. 말도 못하고 참고만 있었지. 허공에 매달린 나의 상처. 멀리서 딱따구리 한 마리 두드리고 날아가네. 네, 입니다. <laughs> 어, 말도 못하고 참고만 있었지. 예, 이것이 어쩌면 목회자의 곪아 터지는 그런 상처. 그때는 아마 제가 그런 어, 영감으로 이 시를 쓴 거고요. 어, 지금은 제가 많은 청소년들을 만나고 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 삼기 위해서 제가 겪는 일들이 되겠습니다. 여전히 학생들은 배가 고파요. 그래서 제가 이 자켓을 입고 배고프면 연락해 이렇게 영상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보니까 학생들이 또 새로운 학교도 시작해서 또 배가 많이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방구에서 어 제가 뭐 저렴하게 학생들이 뭐 마실 물이라든지 또 뭐 컵라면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학생들은 배가 고픕니다. 과연 학생들이 단순히 어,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육적인 배만 고플까요? 어, 저는 그들에게서 더 배고픈 것이 바로 정서적인 어, 이 emotional tank에 비어있는 부분이 배가 고프다고 생각합니다. 정서적 저장고가 비어있는 부분.
어, 우리 어, 학생들은, 특별히 청소년들은요, 그 정서적인 저장고가 사실은 부모님으로부터 어, 사랑을 받았을 때, 또 그 부모님 안에서 칭찬과 격려 가운데서 자랐을 때 그들의 자존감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어, 행동이 삐뚤어지는 것은 바로 그 정서적인 저장고가 비어있기 때문에 사랑에 대한 욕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사랑의 정서 탱크를 채우십시오. 제가 읽었던 책의 한 구절이 제게 와닿았죠. 이것은 이제 제가 청소년들을 전도하면서 청소년들의 마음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은 특별히 스크린 시대이기 때문에 그들이 상대방에 공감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느 누구의 어떤 질책하는 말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정서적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청소년들을 대할 때 중요한 것들이 그들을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말과 언어, 그들이 다가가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당장 그들이 그들이 갖고 있는, 그들이 지금 상황에 처하고 있는 잘못된 행동을 곧바로 지적하게 되면 바로 어, 반항이, 반항심이 그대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청소년들이 비뚤어지니 바로 그분이죠. 부모님들이나 주위에 또 학교 선생님이나 또 뭐 저 같은 목사 같은 경우에 예, 그 청소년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고 참지 못해서 곧바로 질책할 경우에 대화도 안 될 뿐만 아니라 감정이 상하고 어, 마음문을 닫게 되고 더 이상 진도 나가지 않죠. 그래서 지금 청소년들이 말도 못하고 참고만 있었지, 사실 그 비어있는 정서 항아리, 어, 사랑의 그 탱크, 그것은 부모님에게로부터 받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거기에 어, 교회의 역할, 또 청소년들에 다가가는 전도자의 역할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뭐 한 개라도 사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 어른들한테 인사 그거 하나만 잘해도 된다. 뭔가 하나 사줬으면 고맙다고 감사 표현을 분명히 해라. 그 다음에 약속 시간을 잘 지켜달라. 적어도 약속 시간 오 분 전에 미리 그 약속 장소에 가 있어라. 이런 어쩌면 하나 사주면서 그들에게 어, 훈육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저는 느꼈, 경험한 바는, 그랬을 때 학생들은 뭔가를 사주면서 대화할 땐 대화가 이제 겨우 될 수가 있었고요. 안타까웠던 것은 여기에 제가 썼는 시처럼 학생들이 하나의 나무라면 그들의 그 썩어가는 그 상처, 이 두들겨줘야 되고, 그 물론 딱따구리는 그 상처를 안에, 그 나무의 상처 안에 그 부분에 있는 그 벌레들을 먹으려고 이렇게 두드리는 건데요. 그것이 오히려 나무 입장에서는 그 나무 그 가운데 썩어지는 부분들을 어쩌면 어, 새롭게 속을 비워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딱따구리처럼 이 청소년들의 그 정서에 비어있고 썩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두드려주는 거예요. 이 두드려주는 것은 그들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뭔가 사줄 수도 있겠지만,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 삐뚤어져 가는 그들의 그 부분들에 대해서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그들의 장점을 보면 칭찬할 수 있고 꿈을 심어줄 수 있다면 이 시대에 삐뚤어진 청소년도 바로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청소년들을 대하면서 난감한 점이 많았죠. 뭐 경찰서도 가야 되는 일도 생겼고요. 또 청소년들이 삐뚤어지는 모습들이 보이, 훤히 보이는데 에, 어떻게 할 건가, 참 어, 사역을 계속 할 건가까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만, 어, 서울에는 양대 목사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학교 밖, 이제 학교생, 학교도 아예 안 다니고 학교 밖 청소년들, 그 다음에 가정 밖 청소년들을 참 돕고 계셨습니다. 한 뭐 구 년 이상 사역하셨고, 아, 굉장히 귀한 사역하신 젊은 목사님인데 <laughs> 제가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겪고 있는 한 백 배 이상의 에, 그런 것들을 경험하셨고, 또 거기에는 그런 청소년들이 변화되어서 또, 어, 그와 같은 자유와 같은 또 후배들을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간증들이 넘치더라고요. 바로 이와 같은 그런 섬김과 사역이 이 나라의 민족에도 지금 이 세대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사역 부분이 하나입니다. <laughs> 저는 어쩌다 이제 거기에 발을 디디게 되었고 또 좌충우돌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 큰 은혜를 주셔서 이 청소년들의 이 나무에 그 마음에 말도 못하고 참고만 있은 그 상처를 터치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에서 청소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꿈을 심기 위해서 돕는 박석홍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